왼손 사이드라는 장점이 있고 좋은 컨트롤로 타자를 요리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 생각하고, 야수여서 투수를 시작한 지 별로 안 됐지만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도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수비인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저는 군대 제대해서 원더스 1년 있다가 다시 팀에 들어오게 됐습니다.
어깨가 좋을 줄 잘 몰랐었다가 방망이 테크닉 같은 것도 여기 와서 잘 알게 됐습니다.
투수로서 자신 있게 때릴 수 있는 좀 파워풀한 직구를 가지고 있고요.
야구 선수라면 누구라도 1군이 목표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1군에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내년에는 꼭 1군에 올라가서 좀 1군 경기를 좀 띄울 수 있게 하는 게 목표고요.
안 다치고 부상 없이 내년도 잘 마무리하는 게 목표입니다.
저의 목표도 빨리 팬들 앞에서 보여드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는 게 제 목표입니다.
히어로즈 화이팅!
히어로즈 화이팅!